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슈피TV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너무 대놓고 이솝이 있죠? 선물 받았는데 한번 뜯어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솝 제품을 되게 많이 쓰는데 이게 뭘까요? 아, 핸드크림. 핸드크림. 짜잔. 이건 바디. Hand wash. Hand wash. 바디인 줄 알았는데 핸드 워시네. 핸드 워시랑 핸드크림. 요즘 손을 깨끗이 닦아야 될 때잖아요. 코로나로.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그냥 후뚜루마뚜루 저도 여기서 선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냥 선물 주면 무난해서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솝을 모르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신랑도 그렇고 우리는 이솝 제품 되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근데 남자들도 좋아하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거 왜 포장하냐고요? 집에 사실 이 핸드크림도 있고 이거 바디워시도 이거 다 저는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근데 얘네는 쇼핑백이 없어요. 쇼핑백이 없고, 야, 이렇게 그냥 사이드에 놓고, 얘네 보니까 향수를 이렇게 이 저스트 같은 데다가 칙칙 뿌려서 요렇게 넣어서 이렇게 포장해요. 그 저스트에다 뿌렸나? 어쨌든 요렇게가 얘네 쇼핑백이에요. 얘네는 좀 친환경적인? 그래서 거기서 손 제품도 다 이렇게 발라볼 수 있고 사용해 볼 수 있고, 그리고 가격대가 솔직히 얘기하면 싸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저스트에다 준다는 거, 쇼핑백이 따로 없다는 거. 이솝 제품은 이 핸드크림도 저는 록시땅보다 개인적으로 이솝을 더 좋아하는데 이거 좋더라고요. 저는 핸드크림도 그래도 지난 겨울에 선물할 때 10개 이상 선물했던 것 같아요. 그럼 샘플을 또 은근히 많이 줘요. 그리고 그때 박스 이렇게 구성 세트 박스로 나왔었는데 그거를 따로 포장하니까 해서 주니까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미스트 예전에 소개한 적이 있는데 요렇게 세럼 미스트, 근데 그게 35,000원인가 이래요. 싸진 않은데 그래도 선물 한번 해보기에는 괜찮은 제품이에요. 갑자기 너무 PPL 같은 광고인가요? 근데 어쨌든 저도 이솝 제품 좋아하는데 이솝 제품을 선물로 받아서 한번 영상 찍어봤어요. 여러분 안녕!